레이저를 한다, 또 약초 필링을 한다, 아쿠아 필링을 한다, 뭐 이런 거 가능할까요? 안 돼요. 저희 인포레에서 케어를 해서 좋아진 케이스들을 집에서 할 수는 없을까 고민을 했습니다. 그래서 이걸 좀 설명드리면서 안내를 해드리면, 첫 번째, 왜 저자극 클렌징 방법과 그 다음에 1일 1팩 또는 수분 관리를 꾸준히 함에 있어서도 한계점에 다다르고 더 이상 좋아지지 않는가를 설명해 드린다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예전에 피부 목마름 현상, 피부 사막화 현상, 건조 증상이 굉장히 오래됐었죠. 좁쌀 여드름, 블랙헤드, 화이트헤드, 홍조 이런 것들이 뭐 한두 달 만에 일어났다면 금방 좋아지겠지만 이게 몇 년, 5년, 10년 계속됐다면, 10년 계속됐다면 이 세포들이 거의 이렇게 볼 수 있어요. 한민관처럼 비실비실, 아이고, 개그맨 한민관 분이 좋지는 않겠지만 이거는 비유예요. <laughs> 자, 한민관처럼 비실비실한 세포인 거예요. 예뻐야 되는데, 이렇게 튼튼해야 되는데 찌글찌글찌글찌글 비실비실비실한 세포들로 가득한가요? 피부에. 그러니 어떤 물을 준다 하더라도, 그러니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. 한민관 세포가 물 양동이를 들고 있을 수 있는 시간은 고작 해봐야 1시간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. 아무리 내가 물을 많이 주고 싶어도 물 양동이가 들고 있을 물 양동이는 정해져 있는 거죠. 그러니 저자극 클렌징 방법을 하고 1일 1팩을 하고 매일매일 매일매일 해도 피부세포 자체가 허약하게 만들어진 상태인 거예요. 그러니 어떻게 하면 될까요? 이 세포들을. 이 세포가 한민관 세포인데 레이저를 한다, 또 약초 필링을 한다, 아쿠아 필링을 한다, 뭐 이런 거 가능할까요? 네, 안 돼요. 안 돼, 절대 안 되는 거죠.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. 그럼 어떻게 하느냐? 이 한민관 세포를 근육질의 김종국 세포로 만들어야 돼요. 자, 김종국 세포와 한민관 세포의 차이점은 뭘까요? 네, 근육이죠, 근육. <laughs> 근육이죠. 근육 만들 때 우리 단백질 필요하잖아요. 똑같아요. 피부에게도 단백질을 줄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. 집에서 어떻게 한민관 세포에게 단백질을 줄 수 있을까? 네, 첫 번째, 먹는 콜라겐 같은 를 섭취하시면 되게 좋아요. 물론 바르는 것도 있을 수 있겠지만 일단은 먹는 콜라겐을 좀 꾸준히 한 달 이상 복용해 주시고요. 그리고 이럴 때에 만약에 좀 어느 정도 했다, 이럴 때에 약초라든지 뭐 다른 시술 같은 약초 필링이라든지 이런 다른 시술을 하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. 아, 진짜 저희만의 노하우긴 했지만 일단 제가 아무리 수분 관리를 해도 좁쌀 여드름 이런 건 한계점에 다다라서 더 좋아지지 않는다, 이럴 때는 하지 말아야 될 거, 레이저 시술, 약초 시술 이런 것들입니다. 그런 걸 하시지 마시고 일단 물을 많이 주는 거에서 단백질로 영양분을 줘라 라는 거 안내 꼭 해드릴게요.